편집은 제가 할 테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 한국사단법인 한국소상공인 마케팅협회 도봉구 지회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우리 한국소상공인 마케팅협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이사님, 그리고 부회장님들, 또 도봉구 지회 임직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시작하기 전에 먼저 우리 소상공인 마케팅협회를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 이천구 년도에 소상공인들의 어떤, 어, 매출 향상을 위해서, 그리고, 어, 힘들어하는 그런 소상공인들의 어떤 그 좋은 비즈니스 파트너가 되겠다는 파트너십을 가지고 창립된 사단법인으로서, 어, 마케팅 지도사를 양성을 해서 소상공인들과 함께하는 그런, 어, 기관으로 지금까지 해오고 있고요. 현재는 이제 삼 기 집행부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악한 환경 가운데에서도, 어, 고군분투 열심히 애쓰고 있는 소상공인들에게 힘이 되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 기관으로서, 어, 함께할 수 있어서, 어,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요. 또 도봉구 지회가 도봉 지역에 있는 많은 소상공인들에게 등대 같은 역할을 하기를 기대를 해보면서, 어, 개소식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는, 어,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박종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 소상공인들의 어떤 컨설팅 또 강의를 주로 하고 다니고요. 그렇죠. 현재 그러면, 어, 협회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이제 우리 협회장님 인사를 잠깐, 어, 인사 말씀을 들으실 건데요. 협회 창립 일 대 회장에 거쳐서 삼 대 지금, 어, 회장을 맡고 계시는 황문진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이천구 년 팔월 달에 협회 창립을 했고 그 거의 십 년 동안 운영을 해오고 있는 사단법인 한국소상공인 마케팅협회, 오늘 유월 사일 맞이해서 그 도봉구 지회 창립식을 또 갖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도봉구 지회 이끌어 나가실 최영기 지회장님 통해서 도봉구 내에 소상공인들이 마케팅 또 활성화돼서 어, 경영 개선되고 또 매출 증대되고 하는 그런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바라면서 도봉구 지회 창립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속 그럼 이어서, 어, 우리 도봉구 지회, 어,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회장님 나오시고 지회장님 나오시고.
네, 임명장 성명 최영기. 어, 당협회 정관 제삼 조 및 시군구 지회 설치 및 운영 준칙 제십육 조에 의거 서울특별시 도봉구 지회 지회장에 임명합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일일 사단법인 한국소상공인 마케팅협회 회장 황문진. 앞으로 지회 잘 이끌어 주십시오.
네.
여기 한번 보시고.
하나, 둘, 셋.
네.
다음은 어, 방금 임명장을 수여받으신 우리 도봉구 지회를 이끌어 가실 최영기 지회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회장님.
안녕하십니까. 한국소상공인 마케팅협회 도봉구 지회장을 맡게 된 최영기입니다. 어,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시간은 형식적인 것에 사실 너무 얽매이지 않고, 어, 상황에 맞게 제가 소상공인협회 일을 하게 된 계기와, 음, 앞으로의 포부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어, 인사를 대신할까 합니다. 아, 저는 지난 이십칠 년간의 시간을 유통, 광고, 서비스 업종에서 장소와 온 오프라인을 가리지 않고 직접 발로 뛰면서 현장 경험을 쌓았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경험이었기에 정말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드는데요. 이 모든 경험들이 마치 지금의 일을 하기 위해 준비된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 지난, 어, 최근 팔 년간의 자동차 리스 사업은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익힌 현장 경험과 광고 영업, 고객관리, 상담력 등의 모든 것을 이곳에서 활용할 수 있었고, 고객이 대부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 견문을 넓힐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음, 또한 온라인 마케팅을 통해 고객을 확보해야 하는 일의 성격 때문에 온라인 마케팅을 이론이 아닌 실질적인 활용을 통해 습득하게 되어 그 가치는 더 컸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동안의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업체 간의 과다한 경쟁과 경제적인 어려움에 부딪힐 때는 남모르게 눈물도 많이 흘렸지만 그럴 때마다 신앙생활과 마케팅 강의, 가까운 분들의 도움을 통해서 힘든 과정을 잘 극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작년 일월에 있었던 그 비전호의 마케팅 교육 수강이 새로운 일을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는데요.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앞으로 남아있는 삶은 돈보다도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을 하자라는 마음을 굳히면서 변화를 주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저는 신상품인 아바타 마케팅 아이템을 발굴하게 되었고, 이 아이템과 함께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마케팅 협회의 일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소상공인분들을 관심을 갖고 보게 되니 예전의 막연한 느낌과는 다르게 그동안의 영업 경험과 마케팅 노하우가 이분들께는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뿌듯했습니다. 방향을 알고 사업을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의 차이를 실제 경험으로 체험하기에 그 느낌은 더 컸던 것 같습니다. 현재 대다수의 소상공인분들이 생계를 목적으로 사업을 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에만 관심을 갖게 되고 마케팅 업무를 잘 모르니 주의 유혹에 쉽게 넘어갈 뿐 아니라 자신들의 경험에만 의존해 사업을 하다 보니 대다수 실패를 하는 현실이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앞으로 저는 마케팅 협회와의 협력을 통한 체계적인 마케팅 방법과 함께 오랜 경험으로 다져진 저만의 노하우를 접목시킨 차별화된 마케팅으로 소상공인 분들과 도봉구 지역 주민들이 정말 올바르게 방향을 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어진 역할에 성실하게 임할 것이며 소상, 한국 소상공인 마케팅 협회의 발전에 제 몫을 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아직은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많지만 항상 배운다는 자세로 이 일에 임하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이 도봉구 지회를 통해서 이 지역의 많은 소상공인들에게 힘이 되는 큰 역할을 하실 거라고 기대하면서 앞으로 화이팅 하시라는 의미에서 우리 지회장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은 이어서 현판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회장님하고 우리 지회장님 나오셔서 네, 사진 찍으시고 이렇게 붙이시면은.
네.
하나, 둘, 셋.
아, 위에 붙이면 돼요?
이렇게.
예. 참 좋은 신발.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기자 포즈인데? 기자 포즈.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이것으로서 우리 도봉구지회 개소식을 마치고요. 앞으로 어, 소상공인 마케팅협회 도봉구 지회와 또 우리 대표님 하, 어, 하시는 사업을 통해서 어, 더 사업이 크게 발전하시기를 기대하고요. 또 우리 대표님의 활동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소상공인 마케팅협회와 함께하면서 그 도움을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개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많이 번창하시고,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잘 부탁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그 혹시 사진 같이 예, 예, 예.
네, 여기 전체 한번 단체 사진 한번 찍죠. 아, 임기응변.
안녕하세요.
저는 이 복장이
수경 씨,
아, 괜찮아요.
불량해가지고 괜찮습니까?
아, 수경 씨 그 밖에 아까
아까 배, 배 소장 어디 갔어요?
어? 저, 배, 배 소장님
다른 분.
잠깐만요. 아까 한번 저기, 저기 화장실 가셨나 봐.
어디 갔지? 아.
아, 기자님이시구나.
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그 깜빡했다.
아.
<laughs>
또 오실 분 계시네요.
들어오세요. 예, 예.
아, 예.
빨리 같이 같이 찍어주세요.
파이팅 한번 할까요?
예.
오케이. 네, 파이팅.
수경 씨 뭐 김치 같은 거.
김치요? 조금 웃어보시면서 화이팅
<laughs> 네.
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음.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가도 되는 건가요? 그리고 자료 받으시면 돼요.
네, 아, 네네.